자, 소리 소리. 자, 엔테 엔테 더블 엔 우르세스 쇼크 우르세스 쇼크. 야, 피해 피해 얼마 없죠 이제 얼마 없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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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거 결국에는 고기 이제 없는 사람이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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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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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어어, 곧 만날 것 같은데? 어어,
아, 자, 엔테 선제 공격. 우르세스 쇼크.
어, 어르신?
자, 자, 소리 소리.
어, 왜 소리 소리?
와, 소리 소리 두 개.
어, 어,
와, 지금 야, 지금 엄청 많이 맞았어요. 저 엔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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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고 아마테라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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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죽일 거야, 죽일 거야, 죽일 거야, 어,
자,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. 자, 자기장 때문에 자기장 때문에 못 떨어져 못 떨어져. 올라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야 돼 올라 올라가야 돼. 자기장 지금 아파요 아파 아파.
어, 어,
자자자자자자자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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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자, 라이고 다시 힘내다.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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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자, 지금 걸렸어요 지금. 아, 저 빠져나죠 빠져나죠 빠져나죠. 자, 거대한 샷도 거대한 소리 소리. 자, 지금 현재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자, 위험합니다. 지금 고기 먹고 있는 사람이 지금 자, 우리 세수 쇼크. 자, 아, 저 깔끔하게 피했어요. 자, 소리 소리. 자, 사거리 안 닿고요. 자, 라이고 엔테. 아, 빗나갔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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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대일 상남대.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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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자, 이렇게 되면은
이렇게 되는, 어,
이렇게 되면은 아하, 이거.
어,
어?
자, 블럭 안 깨지거든요.
아.
우와.
야, 이거 능력. 오케이, 컷. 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와. 뱀이야! 와, 여기 어딘데? 오케이, 컷.
아마테라스! 우르세스 쇼크! 우르세스 쇼크! 우르세스 쇼크! 엔테! 엔테! 컷! 어, 잠깐만. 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느낌이 안 쎄한데, 이거! 아이, 저기가 봐!
와,
개싸움이다. Hello my friend. Hello my friend. Hello my friend. Hello my friend. 자, 일단 세 명 남았네. 세 명 남았네. 세 명 남았네. 세 명 남았네. 세 명 남았는데. 자, 여기서 누가 이길지. 자, 마일드 티비는 한 명 남았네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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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맞추고, 잘 맞추고, 잘 맞추고. 그렇지. 아, 점프 좋고 공격. 오, nice. 자, 일 대일. 마지막 일 대일. 오, 자, 많이 맞, 많이 많이 맞고. 야, 무빙! 아, 또! 아르르 아르르. 야, 올라갈 수 있게 해줘! 아르르 올라갈 수, 아르르 아르르 올라갈 수 있게 해줘! 아르르 올라갈 수 있게! 아르르 아마테라스! 올라갈 수 있게! 아르르 엔테!